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공장마을에 있는 성일 아파트를 말씀하시는 거죠?
네.
저는 평촌에 있는 거.
네.
아, 저는 공작 성일이라 그래서 여태 지금 계속 공작 성일을 연거푸 계속 했거든요. 근데 그런 아파트가 없어가지고 평촌의 공장마을에 있는 성일 아파트를 보시는 건데,
네. 네. 네.
요거 이제 그러면 따님이세요? 아드님이세요?
딸이에요. 근데 둘이 뭐 이래 어쨌거나, 예.
따님이요? 네. 우리 따님 그 사위 좋은 일 시키시는 것 같은데?
네. <laughs>
네, 좋습니다. 뭐 요즘은 꼭 집을 남자가 준비하는 것도 아니고 반반씩 해서 잘 사는 신혼부부들 엄청 많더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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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우리 자녀분도 그렇게 사셨으면 좋겠고, 일단 성일 아파트는 제가 조금 그 연식이 헷갈려 갖고 지금 한번 찾아본 거고요.
네.
요거랑 무지개 그 주공 12단지요.
어? 네.
네, 요걸 이제 보시는 건데, 요 두 아파트를 보셨던 가장 큰 이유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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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그거겠죠. 금액.
금액, 네, 금액이 딱, 예.
네, 첫 번째가 이제 금액일 거고, 두 번째가 같은 금액의 가성비 좋으려면 재건축도 기대해 봐야지, 그죠?
네, 금액이고, 예. 네.
재건축이나 이제 뭐 리모델링을 염두에 두신 것 같고요.
네. 네.
그리고 아까 세 번째로 보셨던 게 이제 지금 시점, 매수 시점, 매수 시기가 지금이 적정한지, 아니면
네. 네. 아니면 한 2년쯤 전세 살다가 다시 그때 구매를 해야 될지, 예.
혹시 지금 신혼부부인가요?
아직 이제 6월 달에 결혼합니다.
그러면 또 신혼부부 특공을 좀 노려볼 수도 있는지 이런 것들도 궁금하시겠네요.
그거는 안 돼요. 지금 이제 사위도 사실 또 세종에 집을 하나 가지고 있어서.
아, 그러세요?
예, 우리도 일시적 2주택 활용해갖고.
네, 그럼 그렇게 일시적인 비과세를 혜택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러면 얘는 이제 해당이 안 되는 거고, 매수 시기만 제가 좀 짚어드리면 되겠네요.
네. 네.
자, 첫 번째 금액 쪽으로 선택을 했는데 이 두 아파트 모두
네.
정리를 해볼게요. 지금 공장마을의 성일 아파트하고 무지개마을 주공 12단지예요.
네.
주공 12단지. 얘는 평촌이 되겠고. 자, 우리 두 아파트를 봤을 때 지금 금액적으로는 요 금액대의 아파트는 잘 보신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요 분당하고 평촌을 보신 걸 보니까 그 자녀
예, 그 직장이 그 부근이라서.
그렇죠. 아, 그쵸, 그쵸.
네.
그럴 것 같아요.
네.
그 직장 인근에 해서 가격 대비 그다음에 아파트 추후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여력 등을 봤을 때 굉장히 아파트 선택은 잘 하셨다.
네.
좋은 아파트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네.
그중에 더 좋은 걸 해야 되잖아, 우리는. 그럼 두 번째로 가면 되는 거예요.
네.
두 번째가 우리가 고민했던 게 뭐죠?
나중에, 네네, 재건축돼서 나중에 좋아지는 거네.
재건축이잖아. 그렇죠. 입주는 우리 성일 아파트가 이제 준공은 더 먼저 했네요. 94년이네요.
네,
무지개 12, 주공 12단지는 지금 95년도고
네,
어차피 93, 2년 차인데 거의 비슷한 연식으로 가는 것 같고요.
네,
그렇다고 보면 이제 재건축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대지 지분이라든가 또 용적률을 봐야 되는데 기본 되는 게 일단 용적률이거든요.
네,
근데 또 이번에 뭐 어제 대통령 당선자가 또 이제 나왔는데 뭐 그분께서 얘기하는 것도 이제 용적률 완화도 막 시키고 할 것 같아요.
네,
어떤 규제 완화 측, 그다음에 용적률 상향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어떻게 보면은 공약들이었는데 그래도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용적률이 중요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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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성일 아파트 같은 경우는 지금 200%가 좀 넘습니다.
네,
주공 12단지는 150%대예요.
백, 네,
그럼 어디가 좋아요?
150%대가 좋죠.
당연히 좋죠.
네,
그리고 입지적인 측면을 봐야 되는데
네,
우리 공장마을, 그러니까 평촌도 굉장히 좋은 지역이에요.
네,
그런데 애초에 얘가 탄생을 할 때
네, 네,
서울 서남권 이쪽에 있는 주거 좀 서울 서남권에 있는 주거 문제 좀 해결도 할 겸 그때 여기 이제 뭐 안양권이라든가 산본 군포 이쪽으로 해갖고 일자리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네, 네, 음, 네,
여기 있는 공장이라든가 일자리 이런 것들, 그러니까 이런 일자리들의 배후 주거 지역으로 깨끗한 도시를 좀 만든 거예요.
네, 네,
태생이 그렇거든요. 그런 입지를 갖고 있던 거고, 지금 보시는 분당은
네, 네,
태생 자체가 강남을 대체하는 강남 대체지였어요.
네.
무게중심이 어디가 더 큰 것 같으세요?
강남 대체.
당연히 강남 대체지니까. 그래서 아파트가 이 평균 가격들이 차이가 나는 거예요.
네, 네,
분당 아파트하고 평촌 아파트하고.
네, 네,
이해되시죠? 말 그대로 얘네들은 강남 대체지기 때문에 강남을 대체하는 거예요. 우리나라 부동산 가격을 끌고 가는 게 강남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지금 현재 아까 용적률도 굉장히 낮다 보니까 재건축이나 이제 분당의 리모델링 바람이 크게 불 것 같은데, 뭐가 됐든 이 정비 사업을 진행한다라고 바람이 불기 시작하면 분당의 가격이 훨씬 더 먼저 쫙쫙쫙 차고 올라갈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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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무지개 주공 12차는 분당의 그 끝부분이라서,
끝부분이라고 해도
네,
우리 앞으로, 그러니까 지금 뭐 단일화를 했는데 뭐 지금 현 이제 대통령 당선자와 단일화한 후보가 또 있었잖아요.
네, 네,
그 양반이 주창 외쳤던 게 제4차 산업인데 4차 산업에 기반을 둔 즉 굉장히 고연봉의 일자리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좋은 일자리들, 그런 것들이 즐비하게 들어갈 곳들이 판교와 분당이에요.
네, 네, 네. 네.
그럼 일자리도 많아져.
네.
뭐 더 바랄 게 뭐 강남 대체지야. 그렇다고 보면 거의 강남과 쌍두마차로 이제는 상승을 할 것이다라는 사람들은 기대 심리라는 게 작용을 하거든요.
아, 네. 네. 네.
그러면 거기에 이제 리모델링이라든가 재건축이라든가 이런 또 정비 사업을 해서 새로운 아파트, 신축 아파트에 또 바람까지 불게 된다라고 하면
네. 네.
당연히 향후 전망이 좋죠.
전, 네.
그래서 지금 사실 저는 지금이 싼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지금 아까 요거는 이제 답 마지막 물어보신 거 매수 시기가 지금 괜찮으냐 요거에 대한 답변까지 한꺼번에 드리면서 말씀을 드린 거고요.
네. 네. 네.
지금 사시면 돼, 지금.
네. 감사합니다.
너무 괜히 2, 3년 기다리고 그렇게 하지 마세요. 한번 잘못 이렇게 전세, 그러니까 세입자로서, 그러니까 임차인으로 내가 발 들이는 순간에 물론 2년 뒤에도 내 집 마련은 할 수 있어요.
네. 네. 네.
그런데 내가 봤던 지역은 훨씬 올라가 버리고 거기보다 처지는 지역에 거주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이건 명약관화한 것 같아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잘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